오, 넘친다, 넘친다. 오. What else?
What else?
이게 아닌가? 자, 이렇게 크레이프 갈레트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갈레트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발사믹 식초를 이용해서 발사믹 드레싱을 만들어서 샐러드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제 구독자분들 중에 외국분들이 많아서 격리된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침에 이렇게 만드셔서 아침 식사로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크레이프도 만들었지만 발사믹 식초를 이용한 발사믹 드레싱을 만들어서 이렇게 샐러드도 함께 만들었는데요. 음, 우선 크레프 안에 들어가는 재료는 여러분이 드시고 싶은 거 그냥 집어넣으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샐러드는 굳이 발사믹 드레싱이 아니, 아니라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드레싱을 사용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캡슐 커피를 오랜만에 사용을 하는데요. 뭐 일단 한번 맛을 볼게요. 음, 맛은 있네요, 확실히. <laughs> 한국에서는 캡슐 커피가 몇 년 전에 유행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그렇게 인기가 좋지는 않습니다. 뭐 요새는 홈카페가 많이 유행을 해서 집에 에스프레소 머신 한 대 정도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캡슐 머신은 지금 현재는 인기가 많이 없는 편입니다. 뭐 그래도 편하니까 저는 뭐 가끔 마시고 <laughs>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아침 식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크레이프 갈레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이거 왜? 모두 나오고 싶어요. 안녕. 그리고 저는 안에 치즈를 넣어놨는데 지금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많이 식어서 이렇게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네요. 뭐 따뜻할 때 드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낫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즐겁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어떤 이유로 페이스북 커뮤니티를 하나 개설을 했는데요. 요 밑에다가 페이스북 커뮤니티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